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는 남편이 시댁에서 시원하게 사이다를 날려준다는 내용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저는 경상도 남자와 살고 있는 벌써 3년차 주부입니다. 결혼한 친구들 답답한 시댁 얘기 들으면 한숨부터 나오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그렇게 힘든데 어떻게 시집가지 싶은 생각까지 했었는데 결혼해보니 정말 현실이네요. 저도 그렇고 제 주변에도 생각보다 힘든 시댁이 참 많더군요. 그래도 천만다행인 게 저는 누구보다 사이다 탄산 팡팡 터트려주는 저희 신랑 덕분에 시댁 스트레스 없이 지금까지 지내고 있는 관계로 그런 신랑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해요. 현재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 신랑 덕에 잘 해결되었지만 이대로 살아가도 되나 싶네요. 결혼 초반 시댁에서 저희 신혼집을 장만해 주신 건 아니고 조금 저렴한 월세 개념으로 살라고 하시면서 시댁과 1분 남짓한 거리에 저희 신혼집을 차려주셨는데 결혼 전 상견례에서 저희 살림 간섭 때문에 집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시댁 가까이라 살짝 염려하는 저희 친정 부모님에게 그때 시어머니께서는 안심하시라며 가까이 산다고 절대 자주 부르거나 그럴 일 없다고 자기들끼리 잘 살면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아, 난 정말 시댁 잘 만났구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흔한 얘기처럼 결혼 후 확 바뀌시더군요. 결혼 초반에 제가 잠시 일을 3개월 정도 쉬어서 저만 집에 있었어요. 그랬더니 매일 전화하셔서 밥 먹으러 오라고 연락하시고 저도 처음엔 심심하지 않아 좋았어요. 그런데 갈 때마다 당신 아들 아침은 차려줬냐, 반찬은 뭐해 먹였냐 이런저런 말씀에 노이로제가 생겼어요. 그리고 사전 예고 없이 저희 집에 찾아오시는 건 물론이고요. 한 번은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까지 하셔서 얼버무리며 결국 안 알려드렸어요. 초반에는 신랑에게도 말 못하고 저 혼자 끙끙 앓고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집이 내 집 같지 않고 불안한 거예요. 시어머니가 언제 찾아오실지 몰라서 마음 편히 쉬지도 못하고 있겠더라고요. 그러다 신랑이 있는 자리에서 어머님이 저번에 했던 말과 똑같이 저에게 비번이 뭐냐고 물으시자 그 얘기를 듣던 신랑이 단호한 표정과 말투로 엄마가 우리 집 비밀번호를 알 필요가 뭐가 있어? 어쨌든 우리 살림인데 엄마가 왜 관리를 해준다 만다 그러는 거야? 그리고 자꾸 오라가라 하지 좀 마. 평소에 오라고도 안 하더니만 결혼하고 왜 자꾸 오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신랑이 말을 이렇게까지 하니까 어머님도 저 보기 무안했던지 신랑한테 따지고 들더군요. 아들 집에 엄마가 좀 가보면 어떻다고 그렇게까지 그러냐? 그리고 집에서 별다른 반찬 없이 먹느니 여기 엄마 집 와서 같이 먹으면 좋지 안 그래? 말하시는데 남편도 가만히 있지 않더라고요. 대신 진심이 느껴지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나랑 와이프 사는 집이지 아들 집은 무슨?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앞으로의 당부도 하더군요.
원래 아들 결혼시키면 내 아들이 아니라 그 집 가장이고 그 집 남자가 되는 거야. 다른 땐 아들 찾지도 않더니만 이제 와서 왜 이렇게 아들을 찾아요? 그리고 반찬 한 개든 두 개든 우리끼리 먹는 게 오붓하고 더 좋으니까 별일 없으면 이제 부르지 마세요. 저 순간 이 상황을 어쩌지 했어요. 신랑이 원래 반말 존댓말 비슷하게 말하니까 좀 그렇게 들리기도 했는데 거기에다 직설적인 편이어서 상황이 그랬어요. 원래 저에게도 조금 직설적인 편인데 부모님께도 똑같이 하는 거 보고 놀랐어요. 그리고 신랑의 말을 듣고 난 어머니의 표정이 살짝 상처받으신 표정이었는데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저도 신랑의 그런 모습을 처음 보고 부모님한테 너무 심한 거 아닌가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거기서 어머니를 토닥여 드렸네요. 어쨌든 그 일이 있고부터는 신랑 말 듣고 참 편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누이가 신랑한테 자꾸 삼촌이 아닌 아빠 자리를 채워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때 신랑의 한마디는 삼촌은 삼촌일 뿐이라고 딱 잘라 말하더군요. 신랑은 누나가 3명 있습니다. 첫째 누나는 시집을 아직 안 갔고 둘째 누나는 갔다가 돌아온 돌싱이며 셋째 누나는 해외 거주라 거의 볼 일이 없다 보니까 부딪히는 일도 없었어요. 저희가 결혼하기 전 둘째 누나 이혼 소식을 들었는데 어떠한 이유로 이혼을 했는지 정확한 사연은 모르고 있었어요. 현재 시댁에서 얹혀 살고 있습니다. 한편으론 본인은 쿨한 시누라 생각하지만 은근히 시댁살이 시키는 그런 타입이에요. 저희가 결혼한 뒤 시댁 식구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시누이가 뜬금포 발언을 하더군요. 우리 하늘이는 엄마가 못나서 아빠 없이 커서 상처받을까 걱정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삼촌이 있네 했더니 신랑이 누나가 아빠같이 대해주고 그래야지 않겠어? 한마디로 누나가 아빠 몫까지 해서 조카를 돌봐라 이 말이었어요. 신랑이 이런 말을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실제로도 제가 시댁 가면 조카를 저에게 떠맡기려는 모습도 쭉 보여왔었는데 다행히도 저는 그나마 애를 이뻐하는 편이라 그냥저냥 잘 놀아줬어요. 신랑한테는 저는 애가 이쁘기도 하고 놀아주는 거 안 힘들다 얘기해서 그동안 신랑이 짜증나도 참아왔는데 시누이가 말을 했는데 그 말 듣자마자 신랑 표정이 싹 변하면서 나한텐 조카고 누나 앤데 내가 왜 아빠처럼 대해줘야 하는 거야? 삼촌은 삼촌일 뿐이지 아빠 노릇은 태어날 내 애한테 해줘야지 뭔 헛소리야? 했더니 둘째 시누이가 너는 참 조카한테 정도 없다 하자마자 신랑이 누나는 동생이 나보고 아빠 노릇 해달라고 소리하기 전에 누나는 엄마한테 애 좀 그만 맡기고 엄마 노릇이나 잘해라. 그리고 엄마부터 잘해야지 무슨 아빠 타령이야? 둘째 시누이 듣고 있다 짜증이 났는지 방 안에 쏙 들어가서는 궁시렁궁시렁 하더군요. 솔직히 남편 말이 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시누이가 정도가 심한 게 늘 게임에 빠져서 매일 시부모님께 애를 맡기고 게임에 빠져 있어요. 신랑이 그동안 그걸 지켜보다 짜증나서 한 소리 한 겁니다. 시누이는 그 이후 조카 봐달라든지 조카를 예뻐해달라든지 그런 요구를 일절 안 하더군요. 그리고 조카가 4살인데 나이가 들수록 우냐우냐해서 그런지 너무 버릇 없어서 신랑이 더욱 싫어하기도 해요. 나중에 조카 때문에 누나랑 크게 싸우고 현재는 거의 왕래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아내의 사랑은 남편 몫이라는 얘기입니다. 저희 시댁은 완전 옛날 가부장적인 집안인데 이런 가부장적인 집안에서 저희 신랑 같은 사람이 나왔다는 것은 신통방통할 정도예요. 시아버지인 한결같이 물, 밥, 과일 그런 한마디들로 시어머니를 시키는 분이세요. 그런데 신기한 게도 그런 걸 아무렇지 않게 다 하시는데 저는 그런 시어머니가 더 신기했어요. 오래간만에 어버이날이라고 해서 온 가족이 다 같이 모인 날이어서 고기를 굽고 술도 한잔하고 모처럼 화기애애하고 좋았어요. 저희 신랑은 까탈스러운 면도 있지만 참 sweet한 남자여서 집에서나 밖에서나 꼭 제 거 먼저 챙겨주는 것은 기본이고 밥 위에 반찬까지 올려주는 남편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잘 먹는 모습 보면서 행복한 미소 짓는 그런 남자입니다. 그런데 그날도 어김없이 시부모님 앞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똑같이 행동을 하는 거예요. 저는 조금 민망스러워서 귓속말로 안 챙겨줘도 되니까 그만하고 자기 먹어 했지만 신랑은 주변 개의치 않고 계속 하더라고요. 그러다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그 모습을 계속 빤히 쳐다보시더니 시아버지께서 뭐가 그리 좋냐? 하시더군요. 남편도 내 색시니까 좋죠. 부러우시면 아버지도 어머니한테 이렇게 하시면 되지. 그러면서 저를 환한 웃음으로 쳐다보는데 저도 사실 민망하지만 신랑을 보고 환하게 웃어줬네요. 그걸 보며 시어머니도 한 소리 하는 거예요. 그래도 어른들 앞에서는 조금 자제해야지. 남사스럽게 뭐 하는 거야? 그 말을 듣자마자 남편은 요새는 남자가 이렇게 표현해줘야지 멋진 남자인데 어머니 아버지는 그걸 모르시네. 자고로 아내 사랑은 남편 몫인데 아버지도 어머니한테 좀 잘해주고 그래요. 여자는 사랑을 받아야 행복하다는데 엄마는 요새 영 힘들어 보이는데 아버지 눈에는 안 보이세요? 두 분 다 동시에 어이구 참나 너희들 잘났다 하시더군요. 결국 시아버지 어머니 둘 다 신랑을 포기하셨어요. 저도 반 포기 상태로 아이새가 어미새에게 모이 받아 먹듯 신랑이 주는 거 열심히 받아 먹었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가족들 모일 때 제가 아니라 신랑이 주도적인 걸 아시기 때문에 저희가 어느 정도의 애정행각을 해도 그러려니 하시면서 별 말씀 안 하시더군요. 마지막으로 첫 명절의 추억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현재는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 명절을 챙기지 않게 되었는데 그땐 결혼하고 첫 명절 추석이었네요. 첫 명절이라도 한복도 준비해두고 긴장된 마음으로 추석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둘째 시누이가 추석 전날 아침에 전화해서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넌 신랑보다 먼저 와서 일을 도와라. 그런 소리를 해서 신랑한테 말하고 먼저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신랑이 누나한테 전화해서 헛소리하지 말라며 끊어준 덕에 편하게 신랑이랑 시댁에 같이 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첫 명절이다 보니 할 줄 아는 게 거의 없어서 어머님 옆에서 열심히 잔일을 거들어드렸어요. 당연히 신랑도 저와 같이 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오히려 신랑이 저보다 더 잘하더라고요. 그걸 보며 시어머니의 흔한 레파토리, 넌 참 시집 잘 왔다 는 소리를 하셨는데 신랑이 바로 엄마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내 성질머리 얘 아니면 데리고 올 갈 사람 없어. 내가 장가를 잘 간 거지 라고 카바를 쳐주어서 또 한 번 쿨하게 해결이 됐어요. 또 한 번 시어머니 표정은 어두워졌지만 전 그 와중에도 주책맞게 신랑에게 살짝 감동 먹었답니다. 저희 시댁은 제사를 이상하게 한 곳에서 지내지 않고 여러 군데 나눠서 지내는 집안인 듯 했어요. 처음은 저희 시댁, 그리고 큰댁, 그 다음은 또 다른 친척집, 이런 식으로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경험해보는 거라 무척 피곤했어요. 저희 친정은 큰 댁에서 다 모여서 한 번에 하고 끝나는데 그렇게 몇 군데 돌아다니니 아직 성묘도 다녀오지 않았는데 어느새 점심시간이 훌쩍 지났더라고요. 저희 친정은 제사 지내고 성묘 다녀오자마자 12시쯤 다 파하는 분위기여서 당연히 시댁도 그럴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더라고요. 뭐 가풍이라는 게 있는 것이니 하고 일단 기다려보자 하고 기다렸더니 시간이 2시, 3시, 4시 30분 밤이 되어가는 거예요. 신랑이 저를 보며 눈치를 보고 있어서 괜찮아 괜찮으니까 더 있다 가자 하니까 그냥 잠자코 있던 신랑도 뭔가 빵 터졌는지 갑자기 시아버지에게 달려가서 말하더군요. 우리 이제 갈게요. 시아버지는 벌써 가려고? 성묘 갔다 가지? 남편 화가 나서 성묘 갔다가 저녁에 가라고? 아니, 와이프는 기다리는 가족 없는 줄 알아요? 와이프 첫 명절이라 끝까지 있으려고 하는데 내가 속상해서 더는 못 그러겠으니까 이제 갈게요. 결혼 전엔 제사도 안 돌고 그냥 나보고 집에서 쉬라고 그러더만 왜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데리고 다니려고 하는지 모르겠네. 진짜 이제부터 명절에 예전처럼 첫 제사만 지내고 빠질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라고 말하고 제 손을 이끌고 바로 나왔어요. 그리고 곧바로 친정으로 갔죠. 저희 친정에서는 목 빠지게 기다리던 부모님뿐만 아니라 집안 어른들께서도 첫 사위 한번 보시겠다고 기다리셨는데 그 친척들 보니 괜시리 눈물이 나오려고 하더군요. 저희는 늦어서 죄송하다며 사들고 간 술과 함께 부모님과 친척분들과 하고 화기애애한 술자리로 즐겁게 마무리했어요. 이 밖에도 얘기거리가 참 많은데 신랑 덕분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살고 있습니다. 결혼 전 생각했던 것보다 힘든 시댁이었는데 모든 걸 신랑이 다 커버쳐주고 하니까 너무 좋긴 한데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가끔 한 번씩 시부모님 걱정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효부가 되어가네요. 신랑이 진짜 까칠한 아들이거든요.
그래도 시부모님은 어릴 때부터 신랑의 그런 성격을 아시기 때문인지 별 말씀은 안 하세요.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신랑이 부모님께 까칠하게 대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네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못다한 이야기 들고 다시 올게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